대기 오염과 기후 위기로 친환경 에너지 전환은 이제 피할 수 없는 미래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특히 수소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수도권에선 평택이 수소에너지 생태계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023년 4월 상업운전을 시작한 수소 생산시설. 수소 운반 차량이 쉴 새 없이 드나듭니다. 고온의 증기로 LNG 가스에서 수소를 분리하는데 하루 7톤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수소 승용차 1,200대, 버스로는 300대를 충전할 수 있는 양입니다. 557억 원을 투입해 증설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내년에 준공되면 수소 생산 능력은 하루 22톤으로 늘어납니다. 전국 최대 규모입니다. 수소 생산 시설 바로 옆 거대한 설비가 눈에 띕니다. 국내 최초의 수소 생산 연계형 이산화탄소 포집 시설로 하루 80톤의 이산화탄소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수소 생산 과정에서 대기 중으로 배출되던 온실가스를 액화탄산과 친환경 드라이아이스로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수소 생산 시 배출되는 배기가스로부터 이산화탄소 가스를 포집하는 시설입니다. 특히 포집 방식은 습식 포집과 분리막 포집 방식을 적용하였으며 포집된 가스는 액화 공정을 통해 최종적으로 식품류에 이용 가능한 드라이아이스나 스마트팜에 활용 가능한 액화탄산 형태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시는 수소 생산 시설에서 평택항 수소교통복합기지, 2028년 준공되는 수소도시 지원센터를 잇는 수소 배관망 구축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운송비가 절감이 됨으로 인해서 시민들께는 낮은 가격에 수소를 공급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됨과 동시에 평택항을 친환경 항만으로 구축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된다고.
평택시는 장기적으로 수소 트럭 교체, 평택항 부두시설과 물류장비 에너지원을 수소로 바꿔 수소항만으로 만들겠다고 설명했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